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자전거 많이 타죠? 자전거 도로도 늘었고요. 한강이나 또는 한강에 이어지는 하천들, 그 옆에는 산책로가 있고 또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 달리다가 자전거끼리 사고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전거끼리의 사고는 차 대 차죠. 자전거와 보행자가 사고 났으면은 차 대 보행자 사고입니다. 자전거끼리 부딪혔는데요. 한쪽이 백 퍼센트 잘못했는지 구십 퍼센트 잘못했는지 그게 왔다 갔다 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경찰관이 합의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된다고 저보고 합의해주라 그러는데 제가 합의서를 써줘야 될까요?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합의서를 반드시 써줘야 되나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자전거는 반드시 합의서가 필요하다고 돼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은 차의 운전자가, 즉 차의 교통으로 인해서 교통사고를 냈을 때, 교통사고라는 것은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게 하거나 또는 뭔가 물건, 자전거를 망가뜨린다든가 자동차를 망가뜨린다든가, 즉 대인사고와 대물사고를 말하는 거죠. 그 경우 사람이 사망했을 때는 무조건 처벌입니다. 물론 운전자의 잘못이 있을 때요. 운전자 잘못 없을 때는 처벌 안 합니다. 운전자에게 운전 중에 조심했어야 되는데 안전운전 못해서 사고 냈을 때는 운전자가 처벌받죠. 부상사고는 뺑소니는 처벌합니다. 사망사고나 뺑소니가 아닌 일반 부상사고는 원칙적으로는 처벌 대상입니다. 하지만 십이 대 중과실이 아닌 경우 그때는 피해자랑 합의하면 처벌 안 하죠. 피해자랑 합의가 안 되더라도 종합보험에 들어있으면은 종합보험 처리로 끝나고 처벌 안 합니다. 즉 공소권 없음입니다. 자전거는 종합보험이 없지요. 종합보험이 없으니까 합의를 해라. 합의하면 처벌 안 한다는 뜻이에요. 합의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해자로부터 충분한 손해배상을 받았으면 그럼 내가 합의해 줄 수 있죠. 그럼 가해자는 처벌 안 받습니다. 내가 충분한 손해배상 받지 않으면 나는 처벌해 주십시오라고 해야죠. 따라서 반드시 합의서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합의서가 들어가면 가해자가 처벌 안 받고 합의가 안 되면 가해자가 처벌된다는 겁니다. 진단 일 주당 벌금 한 오십만 원 정도, 이 주면 백만 원. 그러니까 벌금 낼 것이냐 아니면 합의할 것이냐. 벌금 낼 돈에 조금 더 줘서 합의가 된다 그러면 서로 좋습니다. 피해자는 손해배상 청구 민사소송을 안 해서 좋고요. 가해자는 벌금 안 내서 좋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